오늘도 사단이 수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넘어뜨리려 하고 너 왜 그 모양이냐, 왜 그따위로 사냐, 너 같은 게 무슨 예수 믿냐, 수없이 공격하고 넘어뜨리려 할 때마다 맞아, 나는 죄인이고 여전히 수많은 죄악 가운데 있지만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전한 의인이 됐습니다. 이 대표성의 원리 때문에 내게 정죄함이 없고 의롭다 하심을, 칭의를 얻은 존재가 나다. 이것이 바로 말씀을 근거예요. 근데 이걸 없으니까 자꾸 구원이 자꾸 있었다 없었다 해. 어느 때는 내가 좀 교회 잘 다니고 봉사 잘하고 그러면 뭔가 구원 얻은 것 같다가 나중에 또 내가 좀 상태 그지 같고 내가 좀 하나님 떠나고 막 엉망진창이고 내 삶이 이러면 또 구원이 없어진 것 같았다가, 구원은 그렇게 얻어지는 게 아니라니까요. 이것 때문에 로마서에서 바울이 수없이 말하는 거야. 너희가 할례 받아서 구원받는 거 아니야. 너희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거 아니야. 그래서 이것에 대한 신학적 근거로 대표성의 원리를 말하는 거예요. 자, 너희가 아담이 범죄해서 너희가 죄인이 된 것처럼 이제 그리스도가 그 대표성을 가지고 죽으심으로 너희는 이제 의롭다함을 얻었다. 여러분, 이 말씀을 붙잡으면 그 사단이 아무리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할 때도 우리 구원의 확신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.